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쏟아지는 부동산 완화 대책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폭이 좀 축소되고 있죠. 한국부동산원의 최근 1년간 전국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지수 및 변동률 추이인데, 이러한 추이를 놓고 보더라도 아마 지난주가 최고로 많이 폭락하였다, 하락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요번 주 발표에 의하면 이처럼 하락률, 폭락률이 좀 줄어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부동산 규제 완화 폭탄 반응이 오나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8개월 만에 반등하였다고 하죠. 그만큼 정부의 다주택자들에 대한 종부세, 양도세, 중과세 완화, 또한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1년간 더 유예시켜주고, 강남 3구, 용산구 제외한 전 지역의 규제지역 해제를 한 부분, 청약 규제 완화, 그렇죠? 전매 제한 기간을 좀 대폭으로 축소를 했지 않습니까? 또한 분양가 상한제를 축소를 하고 등등 이러한 영향이 컸다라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정부의 강력한 집값 완화 정책으로 기한 집값의 하락폭이 이 정도로 줄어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따라서 전국적으로 서울 아파트 가격 39주 만에 하락폭이 줄어들고 있고요. 급매물 출시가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급매물이 서서히 없어지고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러하니 전국적으로 집 안 팔래요. 그래요. 집은 당장 급하게 팔 이유가 없다. 집값이 좀 반등하면 그때 팔자. 이게 폭락한 집값이 어느 정도 좀 폭락이 좀 축소가 될 때 그때 집을 팔자. 따라서 급매물이 해소되고 있죠. 이러함으로 아파트 가격이 역대급 하락세가 서서히 멈춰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방 또한 마찬가지죠. 규제가 풀리니 급매물이 좀 풀리고 있다. 전국 아파트 가격 10주 만에 최대 하락폭이 이제 멈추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러한 기사들이 앞으로도 계속 쏟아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집값의 하락이 좀 멈췄다면, 그렇다면 이제 집값이 상승으로 급반전할까요? <laughs> 하하, 그래요. 집 가진 사람들이야 집값이 그래 이제부터 집값이 반등해서 쭉쭉 올라가자 이렇게 생각하겠죠. 어떻게 보면 희망이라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집값 반등, 야, 이거 이렇게 쉬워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이유, 첫 번째로 본다면 금리 인상 끝난 것이 아니다. 그래요. 지금 정부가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폭락을 하자 부동산 정책으로, 규제 완화 정책으로 지금 풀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핵심적인 부분은 금리 인상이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아마 다음 주 1월 13일 날 금융통화위원회에서 또 금리가 인상되겠죠. 그리고 올해까지 금리가 더 인상될 것 같은데, 따라서 금리 인하되는 시기가 아니라 금리는 계속 오를 가능성이 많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금리가 계속 오른다면 집 사기는 힘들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본다면 전세 가격 하락. 그래요. 금리가 인상되다 보니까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한 전세 세입자들 또한 이 전세금에 따른 전세자금 대출에 따른 이자 부담이 너무 커졌다는 거예요. 지금 전세 금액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2년만 살고 2년 동안은 다른 집으로 그냥 옮겨 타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왕이면 전세 가격이 많이 떨어진 지역으로 옮겨 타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세 매물이 증가되었다. 전세 매물은 증가됐는데 세입자가 없어. 그러니 전세 금액이 계속 하락 중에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집값 반등 결코 쉽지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세 번째로 본다면 급매물을 받아줄 매수자가 없다. 그래. 지금 팔고자 하는 사람은 많은데 이러한 팔고자 하는 매물, 아파트 매물, 빌라 매물을 사줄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뭐 30억짜리 아파트가 뭐 22억 한다고 해서 팔릴 수는 있겠죠. 어떻게 보면 초급매물, 이런 매물들은 팔릴 수가 있겠죠. 아파트 가격 5억 하는 게 갑자기 뭐 3억 3천에 나왔다. 그러면 팔릴 수는 있겠죠. 아파트 매매 금액 30억짜리가 아직 28억에 나왔다. 이건 뭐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아직 급매물을 받아줄 매수자가 없다. 이 부분도 집값 반등이 어려운 부분, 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죠. 그리고 네 번째로 본다면 집값은 떨어졌다고 하여도 전세 금액이 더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요. 집값이 뭐 2억이 떨어졌다면 전세 금액은 뭐 2억 5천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갭 투자 금액 차이가 많이 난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본다면 다주택자 취득세. 뭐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뭐 50% 감면이지 않습니까? 그래 아직 이거 뭐 완전히 풀린 것 아니다. 또한 다주택자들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세, 이것 또한 뭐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 감면이 뭐 연장된 거 아닙니까? 아직 뭐 명쾌하게 다주택자 취득세, 양도소득세 중과세 폐지, 이건 아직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다주택자 입장에서 지금 아파트를 산다, 빌라를 산다, 취득세 50% 감면해줬다고 하더라도 부담이 되는 거예요. 또한 양도소득세 따라서 부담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따라서 이러한 부분이 다 풀릴 때까지는 집값 반등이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또한 여섯 번째로 본다면 대출 규제. 그래요. 뭐 대출 규제, 뭐 LTV, DTI는 풀어줬다. 무주택자들에 대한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은 많이 풀어줬죠. 근데 정작 중요한 거는 다주택자들에 대한 DSR은 안 풀어줬다는 거예요. 또한 1가구 1주택, 1가구 2주택자들에 대한 DSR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대출 규제는 풀어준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DSR이 뒤에서 꽉 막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죠. 따라서 집값 반등이 그렇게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 입장에서 본다면 먹을 것은 분명히 있어 보여요. 먹을 것은 있어 보여. 즉 싸 보이는 물건들이 있어요. 있는데 실제적으로 먹을 것이 없어. <laughs> 그렇죠? 계륵이죠, 계륵. 먹고는 싶은데 막상 먹다 보면 살이 별로 없는 이런 이제 케이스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급매물로 싼 거를 하나 사는데 취득세 뭐 50% 감면이라 하더라도 부담이지 않습니까? 또 나중에 팔 때 양도소득세 요것도 아직까지는 부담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다주택자 입장이라면 현재 나간다는 전세 세입자의 전세금 반환을 더 걱정하는 꼴. 그래요. 주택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입자가 나간다고 했을 때 이러한 전세금을 어떻게 돌려줄 것인가, 이 부분이 더 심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이러하다는 거예요. 또한 무주택자 입장에서 보더라도 집값은 1, 2년 전 가격으로 돌아왔어요. 분명히 집값, 아파트 가격, 빌라 가격은 싸졌는데 대출이자 부담이 더 큰 영향이다. 그래요. 무주택자 입장에서 내 집 마련을 한다 하더라도 집값은 분명히 떨어졌어요. 떨어졌기 때문에 야, 지금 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결과적으로 돈이 많다면 살 수 있겠지만은 돈이 없어. 돈이 없어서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해서 사야 돼. 그럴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 이자 부담이 더 큰 입장이다. 따라서 쉽사리 내 집 마련하기는 결코 만만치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 앞으로의 부동산 가격은요. 부동산 가격 폭락, 그렇죠? 부동산 가격의 급격한 하락은 이제 좀 멈춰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부가 규제 완화 정책을 계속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 가격이 이제 상승으로 반전할 것이다. 이것은 아닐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